오, 바로 물었어. 어? 씨, 왜 이래? 어, 놓칠 뻔했어.
What's going on?
Engine problem?
Our battery burned up. We're stuck. Give us a tow to the, to shore.
Yeah, I can do that for you.
Yeah, thank you, fellas. We appreciate that.
No problem.
All right.
밑으로 배가 들어갈 것 같아. 들어가?
자, 지금부터 재미난 채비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Drop shot이긴 한데 drop shot을 조금 재밌게 하려고. wacky는 wacky인데 <clears throat> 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가운데 wacky 할 수 있는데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요. 자, 이렇게 해서 관통. 자, 그래서 이 지금 완전히 바늘이 worm은 위로 가 있고, 예, 바늘은 밑에 내려와 있죠. 여기서 일단 sinker를 묶어요. 자, sinker를 묶었고요. 바, 보면 worm은 위에 바늘은 밑에. 자, 이게 바로 밑걸림 없는 drop shot인데, 이게 웃기는 게 뭐냐면 이게 액션이 흔들리는 폭이 어마어마해요. 지금 보이십니까? 이게 흔들리는 폭이. 이게 물속에서 지금 이건 동그랗게 흔들려서 그렇지 좌우로 움직인다 그러면, 자, 좌우로 움직이는 액션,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는 액션이 엄청, 이거 살짝만 흔들어줘도 이 폭이 죽어가는 지렁이인 것처럼 미친 듯이 이렇게 난리가 나죠. 이렇게 끼면 완전히 액션이 달라져요. 자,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 게 완전 달라지죠. 끝에만 하던 게. 자, 이 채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짝만 흔들어줘도 이건 완전히 미친 듯이 흔들리기 때문에. 오, 바로 물었어. 어? 씨, 왜 이래? 어, 놓칠 뻔했어. 바로 물었어. 오우, 야, 떨어지자마자 역시 놓칠 뻔했어 나. 어우, 손 아파. 어우, 손 아파. 끌고 가, 준비도 안 되는데 끌고 가 있는 바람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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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놀랬어, 야. 준비도 안 되는 상태에서. 세상에. 자, 이렇게 릴링 할 땐 항상 여기 밑에다 받쳐주시면 힘을 좀 덜 받으니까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오우, 야, 크다. 사이즈가 좀 되나 본데, 예? 훅 끌고 들어가더니. 오우, 야, 뭐냐, 사이즈가. 엔간해서 안 나오네. 한 사 파운드짜리 나오나? 어휴, 뭐야, 왜 이렇게 힘을 써? 아유, 고만고만한 애가 왜 이렇게 힘을 쓰니, 넌. 자, 놀랬잖아. 훅 끌고 들어가는 바람에 낚싯대 놓칠 뻔했어, 야. 잠시만. 아하. 자, 실한 배스. 자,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이게 내가 배스라도 물게 생겼어. 이렇게 이게 요, 요만큼은 흔들리는데 이게 막 앞뒤 꼬리가 난리가 나는 거거든. 아까는 정면 승부였다면, 꼬리만 흔들리는 거였다면, 지금 이거는 변칙 승부지. 완전히 미친애 널뛰듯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떨어지면서 벌써 균형이 달라지니까. 자, 이 상태입니다. 이게 이렇게, 이게 라인이 지나가는 거지, 한마디로. 이렇게 지나가서 딱 대고 받쳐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훅을 껴주는 거죠. 훅은 살짝 감치, 감춰도 되고 노출시켜도 되고, 지금같이 위드가 많은 경우엔 좀 감춰서 이런 식으로. 자, 이러면 얘가 흔들리는 게, 야, 이건 정말 크레이지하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이게 미친 듯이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살짝만 움직였는데 지금 뭐 크게 움직인 것도 아니야. 여기서 요만큼만 움직여도 얘는 난리가 나는 거지. 이렇게 정공법으로 하면 꼬랑지만 움직일 텐데 지금 온, 온 몸으로 지금 나 죽어간다 라는 걸 표현하는 거지. 와, 나 미쳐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예. 이게 왜 이렇게 흔들리냐 하면, wacky로만 하면 지금 뒤에 추가 없으니까 여기서 중심을 잡아주는 게 없기 때문에 얘만, 얘만 있으면 그렇게 흔들리지가 않아요. 근데 얘가 있기 때문에, 이 중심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움직이는 폭이 커진다는 거지. 이게 이게 흔들릴 때마다 이게 같이 움직인다는 거야. 이 추는 가만히 있고 여기 폭이 커지기 때문에 이게 미친 듯이 흔들리는 거야. 만약에 이 추가 없으면 그냥 이거는 이거밖에 안 돼요. 이거, 이거 흔들리는 거 정도밖에 안 된다고. 이렇게 일반 wacky rig지. 근데 이게 여기서 밑에서 중심을 잡아주니까 얘가 이렇게 미친 듯이 흔들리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흔들리니까 고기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야, 쟤 정말 죽어가는 지렁인가 보다 하고 와서, 그러다가 이렇게 흔들리다가 딱 멈춰봐. 그럼 바로 때리는 거죠. 고기가 있다면. 고기가 없으면 뭐 말 하나 만 하고요. 고기 있는데 가서 이렇게 던지, 아까 보셨잖아요. 던지자마자 바로 그냥 쫙 물고 째는 거. 깜짝 놀랐잖아요. 한바탕 낚싯대 놓칠 뻔했어. 액션이 안에서 알아서 지랄 맞게 나오니까. 고기다, 고기. 야, 잡았는데도 모르고 있어. 와, 땀에 환장하겠다 정말. 어느 분이 낚시하시는지. 그래도 꽝은 안 치네. 캐, 어? 테드씨.
아니, 그 내가 술 배운 다음에 지금 사이즈 큰 것 같아요.
어?
근데.
사이즈 괜찮네. 아니, 그 낚싯대가 워낙에 라이트해서 그래.
아, 그래서 그런가?
예. 손맛 보려고 내가 그걸 주로 쓰는 게.
어, 그냥 쭉 파고드네. small인가 봐. 그냥 쭉쭉 파고들어, 계속.
그치. 스, smallie네.
자, 한 마리.
분명히 입질인 것 같았는데 통통통통통통 하니까 토동 토동. 이거 끌고 들어간다. 이거 봐. 어, 이상하네. 이건 블루길인가 봐. 끌고 들어가는데 원만 끝에만 물고 가나 봐. 아이, 나쁜 놈들. 거기 안 던져, 씨. 너 안 잡아. 기분 나빴어. 어머, 또 끌고 들어가. 어, 이건 배스네. 어휴, 싸우겠다고? 어휴, 힘 좀 주는데? 어디 갔니? 왜 칼라를, 칼라가 안 보여? Smallie니? Smallie 같다. 싸우는 게 smallie 같은데? 어우, 계속 처박네. 오, 때깔. 때깔. 때깔 봐. 오, 이 청동색, bronzeback. 이 브론즈 칼라의 시꺼먼, 어우, 시꺼먼 smallie です. 자, smallie가 이 표범 무늬. 이거 저기 뭐야, live well에도 넣어갖고 색깔 이따 바뀌는 거 보여줄까? 한번? 나 웬만하면 잘 안 집어넣는데. 아, 이거 live well 청소해야 되니까. 아, 굳이 합사까지 써야 될 정도로. 오케이. 아이고야. 어우, 사이즈 괜찮다. 오, 좋아. 어우, 사이즈가 그냥 막판에 슉 커져서 나오는데 갑자기. 에, 어디 갔니? 어우, 야. 오, 어우, 아, Not bad.
사이즈 괜찮은데?
야, 오늘의 장원인데?
어.
응? 이 정도면. 오케이. 아유, 와주시는군요. 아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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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오세요. 아유. 아야야야. 헤헤이. 자, 아우, 위턱에 박혔어. 네. 자, 오늘 잡은 것 중에 일부, 네, 지금 놔주겠습니다. 이게, 이게 smallmouth인데, smallmouth 색깔이 좀 변했어요. 물속에 이 live well에 있으면서 약간 brown 색깔로 변했고, 얘네들은 이제 신경질이 났는지 무늬가 좀 선명해졌고, 어, 이빨이 되게 날카롭네. 자, 어쨌든 사이즈 비교 대충 되시죠? 자, 아유, 가라, 잘 살아라.
이거를 일반 드랍 샷 하듯이 그냥 끼는 거예요. 이 채비는 똑같아요. 드랍 샷이랑 뭐 다를 게 하나도 없죠. 집어넣고 팔로마 낫으로, 일단 팔로마 낫으로 보여드릴게요. 일반 드랍 샷처럼 이렇게 끼고, 자, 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뒤로 넘기죠. 넘기고 여기까지는 뭐 일반 드랍 샷이랑 똑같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한 번 더 위에서 아래로 지나가는 거예요. 드랍 샷을 할 때 마지막 마무리가 이게 참 중요한데, 이게 위에서 아래로 한 번만 더 지나가요. 이렇게 지나가야 바늘이 이렇게 똑바로 섭니다. 이렇게 제이자처럼 되지. 여기서 살짝 올려주면 이렇게 완전히 서고, 보이시죠? 이렇게 딱 옆으로 완전히 서잖아요. 예, 요렇게 돼, 요렇게 돼야 되고, 바늘을 일단 위에서 등허리에서, 등허리에서부터 관, 관통. 그래서 쭉 당기면 줄이 두 줄이 다 나오죠. 이렇게 웜을 위에서 밑으로 내려서 미리 끼워 놓은 웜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를 내가 sinker를 달 만큼의 요, 여, 여, 예를 들어서 한, 한 삼십, 삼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의 웜을 달, 아니, sinker를 달 거다 그러면 sinker를 묶는 자리를 만들어. 이렇게 해서 일반 팔자 매듭 두 번 꽈 갖고 팔자 매듭을, 예, 팔자 매듭을 두 번 꽈서 여기다 껴주시는 거죠. 이렇게 고리를 하나 만들어요. 이렇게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고리를 만들고, 이 상태에서 sinker를 여기다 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쉬워요. 이렇게 해서 sinker를 끼고 이렇게 해주시면 딱 넣었다 뺐다가 간단하죠. 항상 필요할 때마다 넣었다 뺐다 이렇게, 이렇게 sinker를 팔자 매듭해서 넣고 빼고 할 수 있죠.